한국 육군은 소련제 T-80 전차를 표적으로 공격 드론을 이용한 전투 실험을 실시했습니다. 지난 이십일일에 진행된 이번 테스트는 무건리 과학훈련장에서 진행되었다고 하는데요. 사진을 보면 두 대의 T-80 전차와 BMP-3 장갑차 한 대가 보이며 드론의 공격을 받은 일 번 전차에서는 포탑의 화염이 치솟고 이 번 전차에서는 폭연이 발생한 걸 볼 수 있습니다. 드론과 폭발물의 종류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십일월 이십칠일자 국방일보에 따르면 드론에서 떨어뜨린 폭발물이 T-80 전차에 명중했다고 언급했습니다. 한국 육군에서 운용 중인 T-80 전차는 구십 년대 중반 불곰 사업을 통해 도입되었는데요. 당시 한국 육군에서는 케이 원 에이 원 전차도 배치되기 전이었기 때문에 천이백오십 마력짜리 가스터빈 엔진과 자동 장전장치까지 갖춘 T-80 전차에 대한 만족도는 상당히 높았다고 합니다. 초기에는 제삼 기갑여단 불곰대대에서 운용했었지만 케이 원 이 원 전차로 교체된 후 대항군 연대를 거쳐 현재는 퇴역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